자, 팔십 번. 우선 주어진 문제부터 보고 우리가 필요한 내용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의 합 에스엔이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네. 될까? 그때 뭐 하지? 다음의 값을 구하여라. 자, 우선 시그마에 대한 기호적인 내용부터 다시 한번 건들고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뭘 봐야 되겠다? 자, 기본적으로 에스엔은 뭐야? 에이 일부터 에이 이 시작해서 쭉 가서 에이엔까지의 합이지. 자, 앞으로 우리는 이걸 뭐라고 바꿔 쓸 수 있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항까지의 에이케이라는 꼴로 바꿔 쓸 수 있죠. 그치? 그럴 때 주어진 걸 시그마 꼴로 바꿔 쓰는 이유는 딴 이유는 없어. 첫째, 우리가 알고 있는, 즉 이 시그마는 합에 대한 식인데 주어진 걸 계산할 수 있는 어떤 공식적인 내용은 등차 수열하고 등비 수열밖에 없거든. 등차나 등비를 제외한 나머지 수열들은 공식이 없어요. 무엇에 대한 공식? 합에 대한 공식. 따라서 그네들에 대한 그 수열들의 합은 시그마라는 방법을 써서 우리가 문제를 풀 수밖에 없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하자. 첫째, 자, 지금 보시면 에이케이에 대해서 이 시그마니까 무조건 이 시그마 뒤에 뭐 와야 된다고? 우리가 찾고자 하는 그 수열의 일반항이 와야 돼. 그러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되겠어? 일반항부터 찾아야 돼. 일반항. 합에 대한 식이 주어진 상태에서 일반항 찾는 거는 무조건 뭐밖에 없다? 얘밖에 없죠. 쟤밖에 없어요. 그치? 물론 저기 주어진 저 합에 대한 식이 독특한 꼴이었다라면 어떤 꼴? n에 대한 이 차식이라든가 완벽한 지수 꼴이었다라면, 아, n에 대한 이 차식이면 등차 수열의 합이었겠구나. 지수꼴이면 등비 수열의 합이겠구나. 판단해서 쓰면 되겠지만 얘는 지금 지수꼴도 있고 제곱도 있어. 뭔지 몰라, 이런 수열은. 어, 나도 몰라. 따라서 저와 같은 꼴이면 여기처럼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밖에는 사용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지. 따라서 써주면 뭐가 되겠어? 이의 엔제곱 더하기 엔제곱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자, 이게 에이엔이란 식이겠지. 그럼 정리 뭐 할까? 이의 엔제곱 플러스 엔제곱 마이너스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에 엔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일이야. 없어지죠? 그리고 요것도 정리할 수 있지. 이의 엔제곱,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여기에 이의 엔제곱 어떻게 써도 된다? 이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따라서 결론적으로 뭐 나와? 에이엔이라는 수열은, 수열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이엔 마이너스 일이야.
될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반합 만들었으니까 집어넣으면 되겠네. 그런데 지금 두 번째에서 이제 뭐, 뭐 구할 거야? 자, 시그마 K는 오부터 팔까지의 에이케이니까 집어넣어야죠. 이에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됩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갖다 써야 될 거 뭐다? 자, 첫째. 지금 식들이 덧셈 뺄셈으로 연결되어져 있다. 그럼 우리가 쓸 수 있는 건 뭐 있다? 시그마의 성질 써야지. 자, 시그마의 성질은 어떤 성질? 각각의 대상물에 주어진 시그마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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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하듯이 적용시켜도 되죠. 덧셈 뺄셈에선. 그치? 더불어서 여기 붙은 이러한 상수값들은 시그마 앞으로 빼도 상관없잖아. 이게 성질이었잖아. 그쵸? 어, 따라서 정리하시면 뭐 나와요? 자, 시그마 K는 오부터 팔까지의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두 배의 시그마 K는 오부터 팔까지의 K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오부터 팔까지의 일인 거야. 자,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을 거야. 됐나요? 그럼 이제 세 번째 뭐 해야 돼? 자, 성질 적용시켰어. 그럼 그 다음에 이 성질로 적용돼서 분리시켜 놓은 것들에 대해서 우리 연산을 해줘야겠지? 그때 이제 뭘 써야 된다? 시그마 K꼴, 시그마 K제곱꼴, 시그마 K세제곱이라고 하는 저 꼴들에 대한 공식 써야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 여기 주어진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그 시그마 K, 시그마 K제곱, 시그마 K제곱 쓰려면 무조건 K 값은 일부터 일 때만 쓸 수 있다. 일부터. 어, 일부터 일 때만 쓸 수 있다. K 값이 일이 아니면 일부터 출발하게 바꿔야 된다. 그래서 K 값이 일부터 출발이면 쟤는 간단하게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쟤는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 쟤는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쓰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머릿속에 들어있는 것은 얘가 담겨있는 상태에서 잘 갖다 쓰면 될 거야. 그러면 산수. 되나요? 됐죠, 여기까지? 근데 문제 뭐라고? 일부터 출발할 때만 쓸 수 있는 식이었어. 근데 여기는 전부 다 다 오부터야. 오부터. 그럼 어떻게 써 이거? 일부터 바꾸면? 자, 오부터 팔까지 다섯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차라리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해서 첫 번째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을 빼면 되겠지. 되나요? 그래서 주어진 걸 전부 다 이렇게 바꿨어야겠네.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해서 빼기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 다음은 두 배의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 빼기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자, 저것도 뭐 되겠어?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 빼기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합. 이거 써야지. 되겠습니까? 이제 끝났어요. 여기까지 수학이야. 이 산수 할 거야, 이제. 자, 이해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각각에 대한 걸 쓸 텐데, 쌤! 얘는 어떻게 계산해요? 여기 없는데. 뭔 고민이야? 등비수열인데. 등비수열이잖아. 어. 그럼 공식 있잖아. 쓰면 되잖아. 그쵸? 얘는 등비수열이니까 공식 쓰면 돼, 그냥. 되겠습니까? 따라서 마무리 지어주면, 자, 여기다 쓸까요? 첫 번째. 자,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요 수열의 합이야. 등비수열이야. 뭐야? 공비 이고 첫째 항이 일인. 따라서 써주면 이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일이니까 쓸 필요 없죠? 이의 팔 제곱 마이너스 일. 그 다음 건 이 빼기 일에 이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일. 될까요? 자, 다음 더하기 두 배의. 자, 얘는 뭡니까? 얘 쓰면 되죠. 그렇지? 얘 쓰면 되겠지? 이분의 팔 곱하기 구 빼기 이분의 사 곱하기 오. 자, 뭐야 이건? 뭔 뜻이야? 이거는 일반항이 일이야. 다시 말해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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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계속 날리는 수열. 그 일을 몇 개 더할 거야? 여덟 개. 따라서 팔 빼기. 얘 몇 개? 네 개. 계산하면 되겠죠. 어, 다음과 같이 연산해서 답을 만들 수가 있을 거다. 자, 산수는 직접. 자, 되겠습니까? 자, 머릿속에 뭐 들어있어야 돼? 시그마를 쓴다? 그러면 시그마를 쓸 거면 성질적 형태로 바꿔 쓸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연산할 수 있어야 되고, 그 연산할 때 공식 쓸 수 있어야 되고, 이런 내용들. 돼요? 그래서 산수만 확실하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